이번 영상은 꼬마빌딩을 신축하기 적합한 부지 다섯 개를 한꺼번에 모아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웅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완연한 봄이나 싶더니 오늘은 좀 쌀쌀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꼬마빌딩 올리기 딱 좋은 신축부지입니다. 제 경험상 엠디 구성이 눈에 딱 들어올 만큼 위치가 좋아 꼬마빌딩 신축부지로 적극 추천드립니다. 먼저 주변을 둘러보시겠습니다. 팔 호선 암사역에서 도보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부지입니다. 암사역 바로 앞에 암사시장이 있는데요. 강동 최대의 시장답게 올 때마다 북적이는 곳입니다. 홈플러스 강동점이나 이마트 천호점이 차량 십 분 이내 거리에 있지만 암사시장 상인들의 노력으로 선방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바닥이 화강석 바닥이라 훨씬 깨끗해 보입니다. 이 암사시장에서 아주 가까운 곳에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이 있습니다. 시장 입구에서 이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부지입니다. 대지는 삼백칠 점 팔 제곱미터 구십삼 점 일 평입니다. 건물은 삼백사십이 제곱미터 백삼 점 오 평입니다. 지상 이 층의 이천이 년도 건물로 현재 기업체 물류창고로 사용 중입니다. 매각 금액은 삼십오억입니다. 평당 삼천칠백오십만 원 정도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건폐율 상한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 상한은 이백 퍼센트입니다. 코피스 빌딩이 이 매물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건물주가 깔끔하게 책임 명도를 해주며 주택 없는 근생 용도라 취득세 중과가 없습니다. 전면 도로가 넓어서 접근성이나 가시성이 아주 좋고요. 암사시장 상권으로 배후단지가 두터운 우수한 매물입니다. 첫째, 매도인이 깔끔하게 명도를 해주는 조건입니다. 현재 사용 중인 업체의 명도가 중요한 이슈일 텐데요. 사용 중인 업체는 매매 계약 후 사 개월 내로 이사를 가는 것으로 이미 합의를 마쳤습니다. 매수인이 편리한 대로 계약 내용을 정하시면 대체 오케이입니다. 둘째, 현재 건물의 용도가 주택이 아닌 창고라는 점입니다. 즉 취득세 중과가 없다는 뜻이고요. 일 주택자가 서울의 일 주택을 추가 매입 시 내는 취득세 팔 퍼센트가 아닌 사 점 육 퍼센트고요. 법인이 매수한다고 할 때에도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가 아닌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잔금 전에 용도 변경이나 철거 등의 번잡한 절차 모두 필요 없습니다.
셋째, 부지 전면의 도로가 십 미터로 아주 넓습니다. 건물을 신축했을 때 개방감이 좋아 입주자들 만족도가 높을 것입니다. 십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진입이라든가 여러모로 편리합니다. 넷째, 암사역 역세권이며 암사시장 상권으로 유동인구도 많은 지역입니다. 주변에는 천호 삼익아파트 백오십 세대, 암사 브라운스톤 백이십오 세대, 천호 유원아파트 백칠십사 세대 아파트가 바로 앞에 있고요. 단독 다가구 밀집 지역으로 인구 밀도도 높은 지역입니다. 다섯째, 병원, 학원, 기타 임대 수요가 풍부한 지역입니다. 풍부한 임대 수요는 엠디 구성을 명확하게 하고 수익률을 높이는 호재가 될 것입니다. 일 층은 편의점이나 근생 점포로 임대를 놓으시면 될 거고요. 이 층은 소아과나 한의원 등의 병원으로 가능한 지역입니다. 삼 층 이상은 학원으로 추천드립니다. 삼, 사, 오 층 모두 한 개의 학원이 들어올 수도 있고요. 수학학원, 발레학원, 미술학원 등이나 또는 태권도, 주짓수 도장으로 입점 전략을 짜신다면 될 것입니다. 강동구 다양한 개발 호재 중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강동구는 고덕 비즈밸리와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조성을 이천이십삼 년까지 마칠 예정이고 지티엑스 D노선을 유치할 계획이며 지하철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연장선을 확충할 예정입니다.
강동 최대 규모의 개발 사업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는 주민들과 힘을 합쳐 이뤄낸 결실이었습니다. 한강변 풍부한 녹지와 어우러지며 사통팔달의 광역교통체계를 갖춘 고덕 상업 업무 복합단지에는 비즈니스 알앤디존, 문화 유통상업존, 호텔, 컨벤션 위락존, 그린 생태체험존이 조성됩니다. 현재 육십여 개 기업들이 입주 의향서를 제출했고 그중 글로벌 전문기업 이케아가 입주를 확정했습니다.
고덕 강일 공공주택지구 도시지원시설 부지에 조성될 고덕 비즈밸리는 약 칠만 평 정도 규모 대형 부지로 쿠쿠전자 등 삼십일 개 우수기업 및 교보증권 컨소시엄이 입주가 확정돼 있으며 총 입주 예상 회사는 약 백오십 개 정도로 예상됩니다.
또한 지역사회와의 상생 발전을 위해 투자 의향 기업들과 엠오유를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고덕 상업 강동의 산업구조를 바꾸는 심장, 엔지니어링 복합단지가 상일동 일대에 조성됩니다. 이곳에는 엔지니어링 기업을 비롯해 관련 협회와 단체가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백여 개 기업이 입주, 만 육천여 명의 인원이 경제활동을 펼쳐나갈 엔지니어링 복합단지.
강동 일반 산업단지도 강동구 야심찬 프로젝트입니다.
인근 삼성 엔지니어링과 함께 동종산업 집적화로 인한 시너지 효과로 최첨단 산업도시, 자족도시로 도약하게 될 것입니다.
중소기업 이백 곳을 비롯해 엔지니어링 관련 협회와 단체, 연구개발 기술지원센터 등 지식기반 산업의 전초기지 역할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강동 암사역 인근의 신축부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풍부한 유동인구와 역세권 시장 상가로서 손색이 없는 꼬마빌딩을 신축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웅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완연한 봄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쌀하지만 봄은 이제 눈앞에 있습니다. 오늘은 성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강동구청역은 강동구의 행정타운이 밀집된 역이고요. 천호역, 강동역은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의 집객시설과 천호 로데오거리를 중심으로 유흥 소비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둔촌역은 한창 재건축 중인 둔촌 주공아파트를 필두로 대단지 주거단지가 밀집되어 있는 역입니다. 성내동은 이렇게 행정타운, 유흥소비상권, 주거단지를 아우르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빌딩 신축부지입니다. 올림픽공원 북이문 앞 제이와이피 빌딩에서 강동역, 강동성심병원 사거리까지의 이에서 사 차선 도로를 성안로라고 부릅니다. 성내동의 옛날 이름이 성안이었다고 합니다. 성의 안쪽을 의미하는데 이때 성은 풍납토성, 몽촌토성 등의 이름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백제의 첫 번째 수도인 한성의 안쪽을 의미합니다. 매물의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방향이 올림픽공원 방향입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곳이 제이와이피 빌딩입니다. 주변은 중층의 상가주택, 중층의 빌딩들이 밀집된 곳입니다. 피자가게, 부동산, 조명가게, 카센터 등 생활 밀착형 점포들이 일 층에 있고요. 기타 사무실, 주택들로 사용 중인 것 같습니다. 기업체의 사옥인 것 같습니다. 아주 깔끔한 건물이 있네요. 건너편으로는 제법 큰 빌딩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쪽으로는 단독, 다가구 형태의 주거 밀집 지역입니다. 바로 앞에 신호등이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정류장 이름이 성내 구립도서관 엔젤 공방 허브센터입니다. 조금 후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주유소가 보입니다. 바로 옆에 카센터가 보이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입니다. 대지는 삼백삼십사 점 삼 제곱미터, 약 백일 점 일 평입니다. 아주 딱 좋습니다. 건물은 칠십일 점 사 제곱미터, 이십이 평입니다. 지상 일 층 건물로 이천사 년도 지어진 건물입니다. 토지의 용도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매각금액은 삼십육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 느끼시겠지만 신축 부지임을 부인할 수는 없죠. 이런 신축 부지의 경우에는 명도 부분이 중요 포인트가 될 건데요. 매우 민감한 문제라 영상 후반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센터 부지에서 강동역 쪽으로 조금만 가면 성내 구립도서관 엔젤 공방 허브센터가 있습니다. 두 건물이 구름다리로 연결되어 있네요. 대형 건물에서나 보일 듯한 구름다리가 여기 있습니다. 조금 더 지나가면 대형 식자재 마트가 보이고요. 조금 더 앞쪽에 보이는 빌딩이 강동역 앞에 있는 빌딩들입니다.
꼭, 꼭, 꼭 구독.
오늘 소개해드릴 부지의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오늘 소개해드릴 카센터 부지는 강동역에서 가깝습니다. 강동역에서 도보 오 분 정도 거리에 있어 나중에 건물을 올리실 때 출퇴근이 충분히 가능한 부지라 임대 걱정이 없을 것입니다. 둘째, 주변에 개발 요구가 높은 지역입니다. 더구나 좀 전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부지 바로 근처가 상업지역이 있고요. 높은 주상복합 건물이 들어서 있습니다. 좀 전에 보았던 대형 식자재 마트 부지도 소유주가 팔기만 한다면 뭐가 들어서도 들어설 자리입니다. 이쪽은 정말 계속 발전하고 있는 곳입니다. 셋째, 둔촌 주공 아파트를 비롯한 두터운 배후단지가 있습니다. 현재는 완전 철거를 마친 상태로 둔촌 올림픽파크 에비뉴 포레라는 이름으로 이천이십삼 년 팔월 만 이천삼십이 세대의 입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 늦어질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이면 이곳 성내동 일대의 부동산 투자 환경이 어떨지는 저는 지금 솔직히 느껴집니다. 먼 나라 이야기인 것 같나요? 설마 아파트 하나 입주된다고 뭐 얼마나 달라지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넷째, 마지막으로 명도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단 주의할 점은 현재 임차인과 관계상 정말 민감한 사항이라 따따붙다 말씀을 드릴 수 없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시청자분들은 그러실 리 없지만 일부 극소수 시청자분들이 임차인께 전화를 해서 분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명도 부분만큼은 적어도 저와 이야기를 나누신 후 브리핑 하겠습니다. 다만 현재의 임차인은 십삼 년 된 임차인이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한 가지 더 강조드리고 싶은 사항이 있습니다. 둔촌주공을 비롯한 두터운 배후단지로 인해 병원이나 학원 등의 임대 수요가 풍부한 지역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내방역과 방배역을 비롯한 방배동 일대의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서리풀터널 개통 이슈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서리풀터널이 개통된 후 서초역과 내방역을 오 분 거리로 단축시켜서 내방역 역세권 개발을 비롯한 방배역 개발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내방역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 이슈입니다. 내방역 일대를 방배동의 중심지로 육성하고 업무, 상업, 문화시설을 적극 조성하려는 계획입니다. 내방역 일대의 구역을 지정해서 준주거지역으로 상향하고 고밀도 개발을 유도한다는 내용입니다. 최신 트렌드인 올인빌 생활권을 조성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정보사 부지 개발 이슈입니다. 국방부 소유이던 정보사 부지가 엠디엠 컨소시엄에 일조 구백오십육억에 낙찰되었고 사 차 산업혁명 클러스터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블루밍 방배 플랜 이슈 재건축 단지 현황입니다. 방배권 전역을 아우르는 서초형 도시재생 플랜 계획입니다. 특히 현재 기준으로 가장 많은 재건축 단지가 있는 지역이 바로 서초구입니다. 방배 그랑자이, 방배 오 구역 삼천팔십 세대 등등 노후 주거단지가 고가의 아파트 단지로 탈바꿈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웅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리풀 터널 개통 후 역세권 개발로 관심이 많은 지역이죠. 네, 내방역입니다. 내방역에 있는 꼬마빌딩 신축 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개인적으로 내방역에 관심이 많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동안은 강남이나 서초 다른 역세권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낙후되어 있었는데 서리풀 터널 개통과 내방역 역세권 개발, 정보사 부지 개발 등으로 얼마 전부터 변화의 모습을 확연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부터 해당 매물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내방역 칠 번 출구에서 도보로 약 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정말 딱 좋은 거리 아닌가요? 그래서인지 주변은 상권이 정말 양호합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가 토요일 오후였는데요. 앞쪽으로 유동인구가 꽤 있었습니다. 매물의 가격은 오십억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팔 점 구 제곱미터, 약 칠십이 점 삼 평입니다. 칠십 평 언저리가 가장 선호되는 평수죠. 건물 면적은 이백십구 점 팔사 제곱미터, 약 육십칠 평 정도입니다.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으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지어진 단독주택입니다. 다음은 도로 조건이 아주 우수합니다. 십 미터 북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서쪽으로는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북도로 좋은 건 새삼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더구나 십 미터 도로입니다. 도로 사선 제한 뭐 이런 건축법적 문제를 떠나 나중에 건물을 올렸을 때 답답하지 않다는 겁니다. 더구나 부지의 앞쪽에는 방배 롯데캐슬 로제 아파트가 있는데요. 아파트 조경이 내 건물 정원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동까지의 거리를 보자면 이 부지는 나중에 신축했을 때 view는 정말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명도가 가능합니다. 반지하의 꽃집 하나만 임대 중이지만 명도는 이미 합의가 되어 있습니다. 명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상으로 내방역 삼 분 거리 십 미터 북도로를 접한 신축부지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거듭 강조드리자면 올근생 빌딩으로 신축하기 딱 좋은 입지와 조건을 겸비한 신축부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웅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저는 광희문 앞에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곳이 사대문 유적지 중 하나인 광희문인데요. 이 광희문 근처에 사옥으로 사용 중인 빌딩을 매물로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변을 둘러보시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곳이 광희문과 광희문에 연결된 한양도성 성곽이 이어진 길입니다. 이 길은 청구역으로 이어지는 길인데요. 사대문 아니라 곳곳에서 역사의 숨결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한양도성을 둘러싼 출입문은 사대문과 사소문 여덟 개가 있습니다. 광희문은 사소문 중 하나인데요. 임금의 병부일지를 훔쳐보던 장금이가 내시비에 의해서 끌려가던 시구문이 바로 광희문입니다. 바로 앞 천주교 성지인 광희문 순교자 현양관이 보입니다. 천주교 박해의 아픈 시기에 카타콤바인 곳에 세워진 건축물입니다. 천천히 둘러보시면 이십사 시간 상권인 동대문 시장 상가가 보입니다. 도쿄인서울 호텔도 보이고요. 멀리 높게 솟아있는 빌딩은 동대문 패션 상가 중 하나인 두타입니다. 에이피엠 타워를 비롯한 동대문 시장 패션 상가들이 밀집된 디디피 상권, 즉 동대문 패션 관광특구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빌딩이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빌딩입니다. 오백 년의 역사가 숨쉬는 광희문 바로 앞 대로변에 위치한 빌딩으로 현재 건물 전체를 사옥으로 사용 중이며 일 층 카페도 직영 중입니다.
건물의 내역을 말씀드리면 대지는 이백오십 점 육 제곱미터, 약 칠십육 평 정도입니다. 연면적은 육백일 점 사팔 제곱미터, 약 백팔십이 평이고요. 지상 사 층, 지하 일 층으로 이천십사 년도 오월 신축된 빌딩입니다. 매매가는 육십삼억입니다. 건물 가격을 감안한다면 토지 평당가는 약 칠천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건물 전체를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매수자가 원하는 시기에 명도 가능합니다. 수익성으로 매수를 희망하신다면 리스백 조건은 현재 협의 중인데요. 하지만 새롭게 엠디 구성해서 임대하시는 것이 더 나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병원이나 매장으로 충분히 임대가 가능한 상권이기 때문입니다. 건물 바로 앞에 광희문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건물 내부를 보실까요? 승강기와 건물 로비입니다. 내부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현재 이 층은 직원들이 상주하지 않아 다행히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기준층 내부를 보시면 널찍하고 깔끔합니다. 전면 조망도 환하고 사무실이나 근생 점포로 손색없는 구조입니다. 다시 외부로 나와서 살펴보겠습니다. 주목할 점은 광희문 사거리 대로변, 퇴계로변 노선 상업지에 위치한 점입니다. 퇴계로는 서울역부터 남대문시장, 명동역, 충무로역, 그리고 동대문 디자인프라자역, 디디피역이라고 부르는 곳을 거치고요. 신당역, 왕십리역까지 이어집니다. 퇴계로를 끼고 있는 역들의 이름만 들어도 유동인구를 짐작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방금 영상에서 모두 빨간색으로 표시된 상업지역임을 아셨을 건데, 이렇게 넓은 지역이 상업지역으로 지정된 곳은 다른 곳은 없지 않을까 합니다. 매물이 위치한 라인은 노선 상업지역입니다. 도로 경계선에서 십이 미터를 상업지역으로 지정한 라인인데, 어떤 부지는 상업지역 비율이 낮은 경우도 있지만 오늘 추천드릴 매물은 상업지역 비율이 높아서 향후 신축을 할 때 상업지역에 가까운 용적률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 신축된 건물 현황을 보시면 적어도 십 층, 십오 층 정도는 예상이 됩니다. 이 땅에 어느 정도 건물이 지어질 수 있는지를 가늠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엠버서더 호텔의 경우는 용적률 칠백오십일 퍼센트, 지상 십육 층으로 지어진 건물입니다. 성우빌딩은 용적률 오백구십이 퍼센트, 지상 십이 층으로 지어진 빌딩이고요. 주변에 신축된 빌딩을 보시면 십이 층에서 십오 층 정도 규모의 건물은 충분히 신축할 수 있는 부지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건물은 사옥이나 수익형 빌딩으로 매수하셔도 좋지만 오피스텔, 기타 여러 용도의 빌딩으로 신축을 하실 목적으로 매수하셔도 정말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더구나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나 상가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신축을 위해서 명도하는 게 정말 힘듭니다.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무엇보다도 경우에 따라서는 명도비와는 무관하게 명도 자체가 불가능한 점 등이 있어 이런 불확실한 사정 때문에 사업을 진행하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매물은 전체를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염려가 전혀 없습니다. 작은 부지이지만 오피스텔이나 도생주택, 기타 사옥 등의 건물 신축을 위해 좋은 조건의 매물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옆 부지나 매물 뒤편 부지를 현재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될 때쯤 옆 부지나 뒷부지와의 작업 현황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빌딩의 특징과 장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호선과 사 호선, 오 호선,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역과 육 호선 신당역을 이용할 수 있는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전통적인 도심권 빌딩입니다. 입지적으로 아주 좋은 매물입니다. 동대문 관광특구 인근 대로변에 위치한 빌딩입니다. 수많은 의류회사, 원단회사, 패션 관련 회사를 잠재적인 임차인으로 둔 지역으로 공실 걱정이 비교적 적은 빌딩입니다. 또한 청와대를 비롯한 정부 기능이 몰려있는 광화문도 근거리에 있어 아마 시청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많은 공공 관련 업종이 몰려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현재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고 즉시 명도 가능합니다. 현재의 임차인에 대한 명도 부분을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노선 상업지역이며 상업지역의 면적이 훨씬 넓기 때문에 신축 시 유리합니다. 이미 설명드린 바와 같이 주변에 신축된 빌딩은 모두 십 층 이상입니다. 오늘 추천드릴 부지도 그와 유사한 규모는 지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작년과 또 다른 부동산의 시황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주거용 부동산의 강한 규제로 상업용 부동산은 반대로 선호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추천드리는 빌딩입니다.
이상으로 동대문 패션 관광특구와 광희문 바로 옆에 있는 빌딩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매매가는 육십삼억입니다. 병원이나 사옥 등의 용도로 추천드리며 오피스텔 부지나 또는 사옥을 신축하는 부지로도 추천을 드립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상업지역에 속하는 부지로 신축 시 높은 용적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다용도 빌딩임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하시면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매물 정보와 부동산 뉴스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금액 변동으로 인한 재업로드 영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웅쌤입니다. 오늘 추천드리는 단독주택 매물은 대로변에서 아주 가까운 위치입니다. 대로변에서 다섯 번째 건물입니다. 올근생 꼬마빌딩으로 신축하시기 딱 좋은 부지가 삼십구억 원, 평당 육천만 원으로 매각을 진행 중입니다. 또는 상가주택으로 신축하셔도 정말 좋은 위치의 부지입니다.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상가주택의 장단점에 관한 영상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드린 말씀 중에 어정쩡한 입지를 조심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점포, 상가가 될 만한 자리에 중점을 두어야 한다고요. 그걸 아는 사람인 제가 오늘 매물의 입지를 추천드립니다. 방배동 먹자골목과 연결된 라인이고 대로변에서도 직선 라인으로 다섯 번째 건물입니다. 사옥이나 상가주택, 꼬마빌딩으로 신축하셔도 정말 좋은 위치에 있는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매각 금액은 평당 육천만 원으로 총 금액 삼십구억으로 진행 가능한 부지입니다. 대로변에서 직선 라인으로 다섯 번째 위치에 있어 위치 대비 저렴한 금액입니다.
지역에 있고요. 대지 면적은 이백십칠 점 사 제곱미터, 약 육십오 점 팔 평입니다. 칠십 평 언저리에 약간 부족하지만 그런대로 건물을 올릴 때 쓸만한 평수입니다. 건물 면적은 백팔십칠 점 팔 제곱미터, 약 오십칠 평 정도입니다. 지상 이 층, 지하 일 층으로 천구백칠십팔 년도 지어진 단독주택입니다. 현재 건물주께서 거주하고 계십니다. 명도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잔금 조건 등 매수자의 편리를 최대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내방역과 방배역 대로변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는 꼬마빌딩 신축부지 단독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투자해볼 만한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금액적으로나 위치적으로 봤을 때 좋은 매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꼭꼭 꺾구덕.
내방역과 방배역을 비롯한 방배동 일대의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서리풀터널 개통 이슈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서리풀터널이 개통된 후 서초역과 내방역을 오 분 거리로 단축시켜서 내방역 역세권 개발을 비롯한 방배역 개발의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내방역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 이슈입니다. 내방역 일대를 방배동의 중심지로 육성하고 업무, 상업, 문화시설을 적극 조성하려는 계획입니다. 내방역 일대의 구역을 지정해서 준주거지역으로 상향하고 고밀도 개발을 유도한다는 내용입니다. 최신 트렌드인 올인빌 생활권을 조성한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정보사 부지 개발 이슈입니다. 국방부 소유이던 정보사 부지가 엠디엠 컨소시엄에 일조 구백오십육억에 낙찰되었고 사 차 산업혁명 클러스터로 개발될 예정입니다. 블루밍 방배 플랜 이슈 재건축 단지 현황입니다. 방배권 전역을 아우르는 서초형 도시재생 플랜 계획입니다. 특히 현재 기준으로 가장 많은 재건축 단지가 있는 지역이 바로 서초구입니다. 방배 그랑자이, 방배 오 구역 삼천팔십 세대 등등 노후 주거단지가 고가의 아파트 단지로 탈바꿈될 것입니다.